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우리나라 인구 구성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베이비붐 세대. 이 세대의 성장은 대한민국의 변화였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제도가 바뀌었고 대학생과 사회 초년병 시절엔 민주화 시대를 열었고 이 세대가 결혼하고 집을 구하면서 수도권 일기 신도시가 건설됩니다. 코스닥 시장을 열고 자동차 1천만 대 시대를 연 것도 베이비붐 세대가 경제의 선두에서 펼친 일입니다. 그러나 1997년 외환위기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의 한파를 최전선에서 겪어야 했던 세대도 바로 베이비붐 세대였습니다. 부모와 가정을 돌보느라 바빴던 베이비붐 세대는 정작 자신들의 노후 준비를 못했고 이미 노인 빈곤율이 세계 최고인 상황에서 베이비붐 세대의 노인 세대 진입은 우리 사회의 큰 재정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사회 각 분야를 개척해온 베이비붐 세대, 그 도전이 여기서 그칠 수는 없겠지요? 농업의 다양한 발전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연구한 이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 농촌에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 인력이 매우 부족합니다. 그나마 인력이 있다는 경영 마케팅 분야도 그 수준이 불만족스럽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보죠. 농촌은 지금 베이비붐 세대의 능력이 필요합니다.